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신학을 공부하는 것에 대해서 여전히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죠. 그리고 의아하게 생각해요. 그분들이 말하기를 꼭 신학을 공부할 필요가 있냐? 성경을 열심히 읽으면 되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거기에 대해서 맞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성경을 열심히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성경을 열심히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어요. 성경은 열심히 읽는 것보다 올바로 읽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성경을 올바로 읽으려면은 우리는 필연적으로 신학의 도움을 받아야만 합니다. 신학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은 성경을 오해하거나 오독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